쇼그렌증후군 환자분의 질문이에요. 쇼그렌증후군 환자입니다. 저처럼 쇼그렌 증후군인 경우에도 얼굴에 Lupus처럼 울긋불긋하게 올라올 수 있나요? 쇼그렌 증후군에서도 얼굴에 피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것은 열이 40도 이상 올라가면서 고열, 그 다음에 관절 통증이 나타나고요.
네.
그 다음에 피부에 발진이 나타나요.
네.
근데 이 발진이 Lupus처럼 비슷하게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콧잔등 위에, 그 다음에 양볼, Lupus처럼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도 올라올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쇼그렌 증후군도 그렇고요. 경피증이라고 해서 경화증, 피부가 경화되는 증상, 그 부분들도 얼굴에 발진이 올라올 수가 있고요.
네. 네. 아.
Lupus에서는 물론 올라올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다발성 근염이라 그래서 다른 또 자가면역 질환들이 있는데, 다른 자가면역 질환들 중에서 피부에는 올라올 가능성이 항상 있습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은 좀 적어요. 근데 Lupus나 피부경화증이나 요번처럼 쇼그렌 증후군이나 이렇게 여러 가지 자가면역 질환 가진 분들 중에서 얼굴에 Lupus와 비슷하게 나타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것은 고열, 3대 증상, 고열, 발진, 관절통. 예. 그리고 소아 류마티스에서도 이렇게 발진이 올라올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어린이들도. 예. 그러니까 발진은 자가면역 질환에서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